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일단 빨리 급하니까 어디더라? 바로 급하니까 일단 사철부터 지금 바로 이렇게 방송 킨 이유는 바로 규키가 떴기 때문입니다. 다 필요없고 이렇게만 장착해도 규키는 그냥 꿀이다. 보이시나요? 아니다. 규키야, 너 진짜 죽었다. 참교육을 봐야겠습니다. 우리 8미 규키씨는. 규키씨 참교육 봐야죠. 규키씨 뭐하십니까? 참교육 봐야죠. 규키씨 뭐하세요? 참교육 봐야죠. 아, 참고로 미선에 들어간 딜량은 또 다릅니다. 규키씨 뭐하세요? 참교육 봐야죠. 아하. 교육, 교육, 참교육. 규키씨 참교육. 잠깐만. 자. 나이스. 사이켄 말고 이거 먼저 키워야지. 자, 여러분 이렇게 규키를 얻어보았습니다. 와, 8미 규키 얻었습니다. 아, 그러니 축하해요. 규키 그냥 태어나자마자 3분 컷 2분 컷 해버리고, 네, 잠깐만요. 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방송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